오늘은 어디로 갑니까?
대만 삼 일차 카발란!
럭키.
어, 있다.
<laughs> 약간 그런 건가?
오늘의 운세.
오늘의 운세.
이게 뭐야?
뜨거워?
어, 야, 밑에는 뜨겁고 위에는 차가워.
어, 그래서 줄 서나?
아, 펄이 뜨거운 거구나. 맛있다.
맛있어? <laughs> 매일매일 어마어마한 줄 서더만 맛있어?
<laughs>
난 아침부터 줄 서는 건 처음 봤는데 여기도 줄 서봐.
이 펄이 떡이야, 떡이 맛있어. 그런 진짜 그냥 약간 그런 인위적인 떡이 아니야.
아, 진짜?
그지?
맛있네. 누구나 맛있을 맛이네. 항상 궁금했었어, 소짜리.
어. 길거리 음식.
처음 먹어봐, 길거리 음식.
어.
아, 이 만두인가 보다. 팥이 아니야?
만두야, 만두. 만두.
아, 이게 세 개 얼마야?
세 개에 사십 원, 천육백 원.
어, 아, 나는 무슨 단팥빵 같은 건 줄 알았어. 이게 카발란 증류소로 가려면 버스를 타고 가야 된다 그래서 버스 스테이션에 왔습니다. 버스 스테이션에 있는 카발란 버스라고 사 층에 있는 쪽으로 가야 된다고. 자, 얼마 정도 한
이백, 왕복이 이백오십칠 원.
왕복으로 뽑았어?
어.
오케이. 뭐 웰컴 세트라고 이렇게 준 거야? 오, 여기 왜 이렇게 버스가 높아? 오, 좌석 좋은디? 여기는 이란현 오면서 보니까 여기가 여행 온 느낌이었어.
너무 예뻐.
너무 예쁘고 제주도 느낌으로 되게 좋더라고.
어, 맞아.
차라리 여기 오는 것도 좋은 것 같아. 밥을 먹고 갈까요?
따라라라, 따리라라, 따라, 따.
이란 읍내 같고. 이거 뭐야? 오, 예쁜데? 재생 프로젝트 같은 느낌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야장 깔고, 이렇게 해서 여기를 뮤직 바. 오, 바가 이렇게 있습니다. 유. 저희는 여기로 왔습니다. 양갈비 우육면. 여기가 그렇게 맛있다고 또. No English입니다. 여기 이제 들어왔고, 오픈 전인데 한 십 분 전인데 들어오게 해주셨고, 메뉴가 이렇게.
너 우육면 먹을 거지?
일단 두부조림가 얼마입니까?
조림두부 천오백 원?
딱 그 소스에 절인 두부야.
그 향신료 있는 소짜를 시켰는데 양이 꽤 많네.
어.
와, 느낌스.
양갈비 국수.
띠용이야?
기존의 우육면과는 좀 달라. 어, 맛있는데?
아우치 아우치 아우치.
맛있네. 아우, 아우. 음. 면도 쫄깃쫄깃해.
오, 맛집 인정이야?
맛집 인정. 어우. 아.
어, 약간 한약, 한약 된장 그런 국물.
약간 그런 것 같아.
야, 고기 엄청 야, 야들야들, 양 잡내 전혀 없고.
그지?
음, 면도 너무 좋아.
어, 아, 여기 맛집이다.
맛집은 맞네.
맛집이다.
돈, 어, 기본 요금이 사천팔백 원부터 시작이야? 하여간 대만의 택시비가 비싸.
비싸. 일본이고?
물가가 숙소도 비싸고 택시비도 비싸고 밥값도 비싼 데는 비싸고.
일본이고? 맞아. 근데 밥값은 우리나라 밥값이 너무 올라갔잖아 지금.
그러니까 우리는 약간 여기는 현지 골목에 있는 맛집이나 이런 데는 좀 싸. 오, 규모가 엄청 크네. 오, 씨. 와, 드디어 카발란 증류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다.
택시 요금 얼마 나왔어?
택시요금 이백구십오 나왔는데 삼백 드렸어.
이백칠십오. 어, 드렸어. 그럼 삼백에 만 이천 원이네. 정말 탁 트이고 너무 좋은 곳에 자리를 잡았네, 증류소를. 한번 본격적으로 증류소 한번 돌아볼까요?
갑시다.
와, 증류소 투어를 마쳤습니다. 소감이 어떻습니까?
진짜 뭐 맨날 화면에서만 보고 뭐 책에서만 보고 이렇게 하다가 실제로 보니까 느낌이 이렇게 과정들을 보니까 되게 좋네.
그리고 되게 압도적이다. 크, 크 규모가, 그지?
어, 규모가.
기프트 샵에는 뭐가 있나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분홍색 예쁘다. 이거 뭐야?
마데이라 cask 십육, 십육만 팔천 원?
사사십육 한 십칠만 원. 어, 주황색은 브랜디 cask고 이것도 그 정도 십칠만 원 정도.
십칠.
아, 여기는 cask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헷갈려. 이알로 살 수가 있네. 보통 삼천 원, 만 이천 원, 뭐 종류에 따라 사, 오천 원에서 뭐 팔천 원, 만 원 이렇게. 와, 씨, 이거 괜찮다. 아니, 올롤로소 쉐리는 여기서도 안 보이네. 우리는 여기 기념품 사와서 포카리나 하나 사자.
포카리나 사. 한국의 반가격이다 이거. <laughs>
<laughs> 아니, 뭐 우리는 국내 최초 야생 스트리트 술튜버로서 카발란 증류소 와서 위스키를 한번 리뷰를 하겠습니다.
아우, 좋지.
당연히 카발란 증류소 오면은 당연히 우리는 카발란 위스키를 먹어야겠죠? <laughs> 그래서 오늘의 반스키는
스프링뱅크 신녀
카발란 와서 스프링뱅크로 카발란 한번 참교육 시전해주자.
참교육.
카발란이 맛있어, 맛있는데 그 역사와 전통으로 또 우리 선수들의 이 경쟁에서 스프링뱅크는 거의 뭐 최고수 아닙니까?
아, 맛있지. 그렇지.
그 최고수의, 물론 제일 핫발이 십 년이지만 십 년으로서도 카발란, 이 어린 놈들 한번 교육 한번 시켜주겠다.
음.
이게 위스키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카발란 증류소 앞에, 아, 얘네들도 배울 게 있으면 배우고.
아, 그럼.
그러기 위해서 약간 약간 상도에 어긋날 수도 있지만 너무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카발란 관계자들 드리면서 <laughs> 재미로 그냥 봐주세요.
죄송합니다.
우리 똘끼짓을. 스프링뱅크가 뭡니까?
스프링뱅크는 스코틀랜드 캠벨타운 지역에서 가장 현재, 현재까지 살아남은, 옛날에 캠벨타운 지역이 그 위스키 증류소가 어마어마하게 많았는데 다 문 닫고 한 다음에 여태까지 살아남은 건 스프링뱅크. 창립 이래로 지금 미첼 가문이 오 대째 가족 경영을 해오고 있는, 얘가 되게 왜 유명해졌냐, 수작업으로 그냥 세세하게 꼼꼼하게 막 다 만들다 보니까 물량이 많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 또 가격은 높아지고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짜-, 딸리니까 가격이 높아지는 거야. 핫해진.
이 스프링뱅크는 되게 독특한 위스키라고 생각하는 게 스펙이 엄청 독특, 뭐 특별한 게 없는데 먹을 때마다 다른 증류소도 십 년이랑 비교하면 그냥, 그냥 완전 뭐 학, 학살, 다른 증류소도 씨에스랑 맞먹을 급의 진한 느낌과 되게 입체적인 약간 미친놈 계열이야.
특별하진 않아. 그렇지. 그러니까 증류소가 허다하게 많지만 진짜 어떻게 만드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
어, 어.
그래서 맛이 달라지는.
어, 얼마에 어떻게 샀습니까?
한국 데일리샵 기준으로는 삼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인데?
음, 대만 가품양주에서는 우리는 십삼만 오천 원, 그러니까 십삼만 원대에 산 거야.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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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게 샀습니다.
반값 이하로.
사실은 저희가 이제 뭐 십오도 중요하고 뭐 십이 씨에스도 중요하지만 이런 거를 다 먹고 나서는 차라리 그냥 십 년 대만 와서 막 세네 개씩 사가지고 쫙 전시해 놓고 그냥 데일리로도 먹든 나중에 먹든 이렇게 먹어도 너무 <clears throat> 이렇게 먹어도 너무 좋은 술인 것 같아. 십 년만 있어도, 그지?
그치, 그치.
십삼만 원이니까 바로 오픈.
맞아. 오픈!
카발, 카발란 증류소에서 스프링뱅크 뚜따.
드.
하나, 둘, 셋.
야하.
이야.
야하, 야하.
오케이, 됐어. 저희가 근데 진짜 엔트리 전문 채널이기도 하고 돈이 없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스뱅이 없었잖아. 야, 이렇게 여기 대만에 와서 스뱅, 스, 대만이 스뱅의 성지야. <laughs> 그리고 하필이면 카발란의 성지이기도 한데, 그지?
<laughs> 아, 그치, 맞아.
어, 여기서 아니면 살 수가 없어.
맞아, 맞아.
일본에서도 스뱅 찾기 힘들거든.
맞아.
대만 그 가품양조 이런 데는 되게 공급이 많이 되더라고. 아, 향 너무 좋고 이게 무슨 피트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되게 웅축하게 잘 섞여서 피트랑 셰리랑 뭐 뭔지 모르겠어.
어, 향이 진짜.
다 잘 섞였어.
그, 근데,
스뱅만의 냄새가 있어.
음. 야, 이 밸런스 무엇?
야, 아, 왜 이렇게 맛있어? 사십육 도지?
혀조임과, 어, 사십육 도.
와, 어떻게 이러냐?
단맛과 혀조임과 이것들이, 아, 야, 이렇게 풍부할 수가 있다고? 와, 야, 씨, 단맛이 어마어마한데?
맵고 알싸한 것도 너무 심하지가 않게 아주 적당하게, 그지?
어, 조, 기분 좋은 맵고 알싸함이야, 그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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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약간 피트감도 느껴지지 않아?
피티감 있지?
그지?
피티감 있어. 희한해. 여기 피티감 잘 써. 하여간 피트를 되게 잘 쓰는 집이야. 아주 아주 한 십 정도 연-, 연연하게 은은하게 깔려있지. 웬만한 십 년들하고는 절대 비빌 수가 없어.
그냥 이거는 진짜, 어, 딴, 음, 맞아, 맞아.
다른 거 십오 년급 뭐 이렇게 비벼야 되지 않나.
이건 십 년이라고 진짜 무시하면 안 되는.
대만에 오면 그냥 십 년짜리 여러 개 사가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아주 그냥 대만 카발란 증류소에서 <laughs> 스프링뱅크 십 년 먹기 대성공!
성공! 카발란 증류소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맛있네. 이거 이백 원.
아, 가격이 이렇게 있구나.
어, 이 네 종을 시음할 수 있는 두 개만.
이거 두 종을 시음해보자. Triple cask 하나 포디움 사십육 도 사십 도.
아, 네네.
뭐야, 병이 예쁘게 생겼다.
요거 하나는 카라, 카발란 triple sherry cask.
카라반?
<laughs> 요거는 카발란 포디움. 뭐 두 개는 안 먹어봤으니까 밑에 Solist 라인, 그러니까 총 여기서 네 종류를 시험할 수 있는데 Solist 라인 두 개, 그냥 일반 라인 두 개. 우리는 일반 라인 두 개로.
자, triple cask 사십 도짜리는 올롤로소랑
올롤로소, 페드로 히메네즈, 모스카텔, 뭐 세 종, 세 종류의 sherry cask에서 숙성을 시킨. 향은 되게 은은하면서 약간 꽃향이나 뭐 이런 과일향? 이런 향이 나네.
맛있네.
맛있다.
되게 부드럽고 사십 도인데 되게 밍숭맹숭하지 않고 되게 그 세 개의 cask를 써서 그런지 직관적으로 올로로소처럼 막 쏠린 게 아니라 되게 플로럴하고 끝에 물처럼 좀 그런 건 있긴 하네.
어, 밍숭맹숭함이 없어.
자, 카발란 포디움은?
카발란 포디움은 아메리칸 오크에서 어우, 약간 그 나무 향이 되게 아, 좀 강렬하다. 어우, 맵고 알싸하고
어우, 사십육 도인데 맵고 알싸하고 달고 진하고 쨍하고 우디 좀 찐득찐득한
나는 그냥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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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야.
어, 나무까지. 근데 깊은 맛은 조금 부족한 것 같아. 좋네. 팔천 원에 이런 경험도 해보고.
팔천 원이야 두 잔에. 근데 양이 좀 적긴 하다.